찬송가 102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가 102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이 시간 성경 말씀은 요엘, 구약성경 요엘 2장, 요엘 2장 28절부터 32절까지, 그리고 사도행전 2장 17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이 시간 성경 말씀은 요엘 2장 28절부터 32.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어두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사도행전 2장 17절부터 21절까지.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주의 이름은 예슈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여호와 성령님 예슈아이십니다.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특별히 성령님을 부어주시고 특별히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셔서 오직 저희 혀를 주장하셔서 오직 진리만을 직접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을 부어주셔서 누구든지 이 영상을 보는 전 세계 하나님의 아들, 딸들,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또한 마음을 준비시켜 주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그들이 이야기해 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며 또한 정말 주의 날 예슈아 주님께서 천군천사와 함께 오실 때에 주의 신부로 들림받기를 아버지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브라톨라 바바이니아라바스카라바리뉴카 타라마마 디아라마 아르카스 크로볼리 여모코스 카라발리 야마모샤 샬리니아라보스타라발레니아 바카스켈라니아라바 오스트라발레니아라바 울루테라마마카스라바바 타타라 마카스켈라티아라바바 이라바란 요로바스트라 칼라바바 이뇨코사카라마말리 야마마카라바바 아바카스케타라마스트로볼로 티아라바바 아마카스라바바. 아바아버지야, 이 시간 알라바레고스켈라바바 샨드라바 칼마마 아라티도코스켈라바바 샨드라바바 강력한 성령을 보내주셔서 부어주셔서 알라바라 토토로바 산드라바바 지어 명철 허락하셔서 보코사라바 말레마마 바카사라바바 오직 아버지 진리만을 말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라보코사크라마마 야마마 오토트로보센드라바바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바카사라바 리니로바바 카사라바바 아라칼라바바 샨드라바 오직 카라바바 제 혀를 주장하셔서 아라바바 이니오쿠라바바 성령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시고 알라바라타트라바 센드라 칼라칼레니라바바 산드라바 성령의 불로 아사카라바 직접 세례를 부어주시고 안수해 주시며 쏘토라바라니라바바 산드라바바 이 시간 누구든지 이 영상을 취하는 이 영상을 보는 전 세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보고 사라바 칼라마마 산드라바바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들을 듣게 해주시고 알라바라 타타라바 임박한 휴거 이세카라바 샌드라바 임박한 휴거 예수로 주님께서 곧 오실 때에 알라바라 타타라바 선택받은 로보코세라바바 준비된 주의 신부로 들림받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알라바 카스라바 카스라마니 두드라 말레마마 오크스라바 스트라바 카트라바 링야바바 정말 아버지 귀하고 귀한 예수님의 피의 보혈로 스타라바바 이니 고로바 카스라바 덮어주셔서 알라바라 타타라바 샌드라바 주님의 신부들이 알라바라 타타라바 아버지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준비된 투로버코스라바 신부들로 준비되게 해주시옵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알라바라 타타라바 샌드라바 칼라마마 샌드라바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알라바라 타타라마 샌드라바 콜라마마 아타타라마 샌드라바 이 시간 함께 주장하여 주시며 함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전 세계에 있는 예슈아의 이름으로 전 세계에 있는 형제자매님들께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하라고 합니다. 2004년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는 한국 사람이고 저는 영어도 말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언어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으십니다. 그 당시 제 머리 뒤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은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음성 속에는, 하나님의 음성 속에는 정말 엄청난 정말 슬픔과 그리고 정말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열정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아무것도 모르지만 정말 그 전능자, 정말 하나님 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저는 거부할 수 없었고 제가 저리로 가겠다라고 하고 바로 아주 평안하게 눈을 떴습니다. 그 이후부터 하나님은 저에게 정말 많은 비전과 꿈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정말 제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정말 제가 어떻게 제가 소화해내지도 못하는 많은 많은 비전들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말 그 수많은 비전과 그 많은 메시지들을 도대체 어떻게 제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몰라서 정말 약 10년 동안 정말 오직 아는 지인 한 사람에게만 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에게 너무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That is what it is. Go tell them 이라고 저에게 소리를 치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여자 두 명의 여자 천사를 보내주셔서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고 경고를 해주셨고 또 두 명의 남자 천사를 보내주셔서 저는 정말 세대별로 정말 선택받은 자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선택받은 자라는 것을 저에게 또 경고해 주셨고 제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휴거 때 대환란 때 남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저는 너무나도 거룩한 부담 때문에 하루하루 정말 제대로 잠도 제대로, 제대로 잘 수가 없었고 너무 부담스러워서 도대체 어떻게 이 메시지들을 전해야 될지 하루하루 거룩한 부담으로 고민하다 2005년도부터 예슈아 커밍 채널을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정말 순간순간 하나하나 올리게 되었는데 약 2015년부터 지금까지 2019년까지 약 4년 동안 제가 이제까지 받은 아주 급한 메시지들을 전 세계에 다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한국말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 좋겠지만 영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은 영어로 된 많은 메시지들을 그대로 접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순간순간 제가 열심으로 밤낮 열심으로 정말 24시간 제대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모든 영적인 공격에도 불구하고 제가 올린 그 메시지들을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천사가 정말 홀에서 대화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주 제가 정말 순간순간 올려드리는 그 영적인 예배를 아주 좋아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 세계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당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책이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시는데 당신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직 그날 그 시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날 오직 준비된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만이 들림을 받게 됩니다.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한 거룩한 신부만이 들림을 받게 되는데 당신은 준비가 되셨습니까? 저는 이 순간 예슈아 우리 주님께서 오심을 그리고 곧 오실 것임을 선포하고 또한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제가 받은 메시지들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신령과 진정으로 정말 거룩한 백성으로서 그날 정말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공중에서 얼굴 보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저에게 약 15년 동안 보여주셨던 그 많은 수많은 비전들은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약 제1기장이 9권 정도, 9권, 9권 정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영상에 모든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메시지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 하나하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영상들이 마치 퍼즐과 같이 여기 저기 어떤 것은 예언이고 어떤 것은 정말 메시지이며 말씀이며 또한 천국에 어떠한 사람들이 합당한지 많은 수많은 것들을 보여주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하나하나 제가 마지막 숨이 다하는 날까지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아무튼 오늘 메시지는 2009년 저는 우연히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은 캐나다인데 온타리오입니다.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늘을 봤는데 2009년도에 구름이 굉장히 낮게 떠 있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구름이 왜 저렇게 낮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일까라고 궁금했는데 2010년 August 16일, 2010년 8월 16일쯤에 저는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비전은 2010년 8월 16일쯤에 비전을 보게 되었는데 비전과 꿈을 그냥 평범한 꿈과 비전은 다릅니다. 평범한 꿈은 말 그대로 평범한 꿈이기 때문에 나중에 꿈에서 깨고 나면 거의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전은 너무나도 선명해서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그대로 설명해 줄 수가 있고 그대로 내 눈앞에서 펼쳐져 있는 것처럼 그대로 제가 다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2010년 비전이 열렸는데 아주 짧은 것이었지만 굉장히 선명하게 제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을 보여주셨습니다. 구름을 보여주셨는데 구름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름이 어떻게 내려오느냐 하면 마치 깃털을 공중에서 떨어뜨리면 그 깃털이 대각선을 이루듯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랑살랑 내려오는 것입니다. 구름이 살랑살랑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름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그리고 영상이 바뀌었습니다. 구름을 보여주셨는데 구름이 대각선으로 살랑살랑 내려오는 것을 첫 번째 보여주셨고 그 영상 화면이 딱 바뀌면서 그 구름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정말 나무의 높이만큼 정말 낮게, 정말 우리가 정말 땅 표면 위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냐면 제가 점프를 했을 때 그 구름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구름이 낮게 내려옵니다. 그 정도로 구름이 낮게 내려왔을 때 화면이 다시 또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화면이 세 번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화면은 구름을 보여주셨고 그 구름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바뀌어서 구름이 얼마나 내려와 있는가, 그것이 정말 나무 높이만큼 내려와 있었습니다. 그만큼 구름이 낮게 정말 이 지표면에 가깝게 내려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영상이 바뀌었는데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전 세계 지구가 완전히 뒤틀어지는 것입니다. 완전히 정말 누가 쥐어짜듯이 정말 이 지구가 뒤틀어지는데 정말 그때는 지진과 해일과 싱크홀과 수많은 자연 재앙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지진이 어느 정도 흔들리냐고 한다면 지진으로 인해서 건물이 그냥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건물이 그냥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벌떡벌떡 일어나서 벌떡벌떡 그냥 거의 90도로 그냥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그 정도로 건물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건물이 그냥 벌떡벌떡 일어날 정도로, 그 정도로 심하게 전 지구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전이 2010년도 8월 16일 비전입니다. 제가 이렇게 그동안 모아놓았던 일기장들을 찾아보니 2010년도 8월 16일 날 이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온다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첫 번째 제가 이렇게 지구를 그렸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늘을 보게 되면 우리는 지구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이 지구에서 우리는 정말 작은 존재이기 때문에 지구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느끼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저 평평한 땅처럼 그렇게 걸어 다니고 있는데 하늘을 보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동그란 지구를 보아도 하늘을 보게 되면 이 전부의 구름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정말 조그마한 각도의 구름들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을 보게 되면 우리 구름이 평평하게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라 이렇게 지평선처럼 평평하게 보입니다. 보통 평평하게 구름들이 보여야 정상인데 말을 하자면 0도로 보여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지금 전 세계에 있는 구름들이 지금 점점점 대각선을 이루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에는 정말 구름이 정말 낮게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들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구름이 정말 나무 높이만큼 내려오게 됩니다. 이 정도로 구름이 낮게 떨어지게 되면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휴거 시점 때의 시간대를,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자면 휴거 timeline입니다. Rapture timeline입니다. 이때가 우리가 휴거가 되는 그때가 정말 가깝게 되는데 이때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무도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전 지구가 완전히 찌그러지게 됩니다. 지구가 완전히 찌그러지게 됩니다. 그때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은, 땅에 있는 사람들도 도대체 정말 어마어마한 해일과 지진과 싱크홀과 수많은 흙들이 정말 산이 막 무너지고 넘어지고 산이 움직이는 그 정도의 자연재해 현상들을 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2010년도 제가 본 비전입니다. 지금 이거는 정말 환상이 아니고 정말 이것은 정말 판타지가 아니고 지금 실제적으로 우리 지금 주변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수많은 지진도 마찬가지지만 수많은 싱크홀이라든지 그리고 일본에도 그리고 또한 저 유럽에도 정말 예전에는 토네이도 같은 것이 전혀 없었는데 토네이도가 지금 전 세계에 지금 발생하는 이유가 지금 구름들이 정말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계속해서 지금 땅의 표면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수많은 정말 메시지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의 구름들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에게 지금 시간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정말 지금이라도 하늘의 구름을 잘 살펴보시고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바로 영접하시고 예수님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이 없는 우리 마음속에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으면 바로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15년 동안 제가 경험을 하면서 수많은 영적인 체험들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주 정말 육체 이탈을 통해서 정말 제 영혼과 육체가 분리가 되어서 지옥에도 한번 가보았고 천국에도 가보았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정말 존재하는 것이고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정말 천국과 우리가 정말 죽고 나면 천국과 지옥은 정말 있는 것이고 오직 예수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정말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서 죄를 사하지 못한 모든 영혼들은 죽고 나면 바로 그 영혼이 무겁기 때문에 정말 영적인 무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바로 지옥으로 바로 즉각 바로 떨어집니다. 이 시간 이 영상을 시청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저는 누군지 모르지만 이 세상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정말 예수님을 빨리 영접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죄를 사함받으시고 그리고 주님의 신부로 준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에게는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임박했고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하나하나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지만 정말 우리에게는 시간이 정말 없습니다. 제 마음은 정말 탑니다. 정말 말 그대로 정말 불이 타듯이 이글이글거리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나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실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직접 저에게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를 지금 크리스찬 중에서 믿는 사람 중에서 오직 8%만이 지금 휴거가 딱 준비되었을 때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한테 물어보니까 예수님 왜 그렇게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남습니까? 라고 물어보았더니 휴거 딱 그 순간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휴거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비디오는 다른 또 영상에 제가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비디오는 정말 지금 우리가 얼마나 지금 예수님의 오심이 얼마나 지금 임박했는지를 정말 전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고 주님의 신부로 들림받기를 준비하시기를 간절히 권유해드립니다. 평안하십시오. 샬롬.